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입니다. 형 머리 왜 그 모양이냐고요? 아, 제가 지금 머리를 못 감았어요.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가 머리를 이식해가지고 보이세요? 새까만 거? 형 옆머리 누르는 법 좀 알려주세요. 옆머리 누르는 법이요? 남자 머리, 옆머리 누르는 법. 띵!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제 감성이라서 좀 오글거리지만 이해해주세요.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손과 드라이기만으로도 뜨는 옆머리 누르는 걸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의 드라이기를 사용하실 때 보통 뜨거운 바람으로 이렇게 눌러요. 그죠? 이렇게 하시는 거 정말 잘하고 계시는 건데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잘 눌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열을 줄 때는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남자분들이 아내가 투블럭이에요. 저도 투블럭인데 아내가 자라서 투블럭이 안 보이는 것처럼, 투블럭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덮는 머리가 있다면은 들어서 안에 머리 뿌리가 어떻게 나 있는지 먼저 확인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길어갖고 뿌리가 어떻게 나 있는지 여러분들 벌써 보이실 거예요. 머리가 지금 이렇게 나 있죠? 그죠? 이걸 미리 왜 말씀드리냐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흘러가는 모류의 방향대로 눌러주셔야 더 잘 눌립니다. 반대로 내 머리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거를 어거지로 막 이렇게 일자로 누르려고 하면요, 억지로 하기 때문에 더 안 눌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려야 될 팩트체크 첫 번째가 자기 모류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모류에 맞게끔 머리를 눌러라. 자, 그럼 이제 머리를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류를 확인했으면은 이 흘러가는 방향대로 머리를 눌러줘야 되는데, 이 뜨거운 바람을 가지고 무작정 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요, 이 머리카락은 도자기랑 비슷해요. 뜨거운 바람과 열로 머리의 성질을 순간적으로 바꿔주고 차가운 바람으로 굳혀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냥 뜨거운 바람으로 이러고만 있으면은 물론 눌리긴 하겠지만 차가운 바람까지 같이 쓰는 게 조금 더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팩트 말씀드리겠습니다. 뜨거운 열을 틀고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모류의 방향대로 45도 틀어서 열을 줄 건데요. 열을 새어나가지 않도록 손바닥을 굴려서요, 귓바퀴가 시작되는 지점에 이 엄지손가락을 대고 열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뜨는 부분을 열을 통해서 전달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열을 주신 다음에 그대로 손바닥을 피시면서 내려주시면은요, 머리가 눌리실 거예요. 제가 지금은 안 눌려요. 머리를 제가 지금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가 있어요. 볼륨을 주면서 누르는 방법이 있어요. 간단합니다. 열을 준 다음에 눌러서 살짝 올려주세요. 그리고 내려주시면서 천천히 손가락을 빼주시면은요, 지금 보이시나요? 그냥 누르면은 손바닥 자국 때문에 탁 들어가서 안 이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을 잘 줄 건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손바닥 피신 다음에 막으시고 귓바퀴 시작되는 부분에다 넣어주신 다음에 열을 전달해서 1, 2, 3 열 주신 다음에 손으로 닫고 살짝 올려주시면서 빼실 때 바로 내리지 마시고 천천히 긁어주시면서 식혀주시면서 쭉 내려주세요. 이렇게 쭉 내리시면은 머리카락이 쏙 들어갑니다. 형, 그렇게 했는데 바람 불면 끝 아닌가요? 맞습니다. 모든 머리는 세팅을 하시고 나서 바람 불면 다 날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눌린 상태에서 스프레이까지 같이 뿌려주시면은 눌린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제가 뭐 드라이기로 옆머리 누르는 거 알려드렸는데 제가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제가 또 좋은 정보와 게스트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들어와 주셔갖고요. 자, 손가락을 이용해서 바람이 새어나오지 않도록 귓바퀴가 시작되는 지점으로 엄지를 얹어서 각도 확인, 열, 뜨거워질 때쯤 닫아주시고 손바닥을 이용해서 살짝 올려주시고 천천히 긁어주시면서 쭉쭉쭉쭉쭉쭉쭉 빼주시면은 머리가 깔끔하게 눌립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되실 거예요.